설명서 읽어주는 여자. 안녕하세요. 저 오늘 조금 부끄럽지만 고백할 게 있어요. 뭐냐면요. 오늘 읽어볼 설명서랑도 관련된 건데요. 오늘 어떤 걸 읽어볼 거냐면 바로 무좀약이에요. <laughs> 허허허. 무좀약 중에서 라미실 원스의 사용설명서입니다. 이걸 왜 읽게 되었냐면요. 사실은 저 발가락이 간지러웠어요. <laughs> 무밍아웃. <laughs> 자, 우리 솔직히 말해보아요. 난 발가락이 간지럽다. 난 발냄새가 난다. 어, 난 무좀 걸려본 적이 있다. 손! 아, 거기 안 드시나요? 나만 쓰레기야. <laughs> 그, 우리나라 남자로 태어난 이후로 군대를 다녀오시는 우리 훌륭한 남성분들은 아마도 거의 경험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혹시 나 지금 발이 좀 가렵다. 사실 나 무좀에 걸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다 들으시고 괜찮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아, 난 지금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할 거야 그러신 분들은 지금 해주셔도 됩니다. 어, 제가 발가락이 조금 빨개지면서 가렵더니 뭐 이내 괜찮더라고요. 그러다가 몇 주 있다가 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결심했죠. 샌들의 계절이 다가오고 또 저는 하고 있는 운동이 발가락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얼른 치료해야겠다 싶었죠. 그래서 언젠가 광고에서 봤던 라미실 원스를 구입하러 약국으로 신나게, 신날 것까지 <laughs> 달려갔어요. 약사님은 제게 만 팔천 원이라며 주의사항을 알려주셨어요. 이 약이 주의사항이 있더라고요. 어떤 약이든 있겠지만 이 피부에 도포하는 바르는, 그리고 특히 무좀약 이런 거는 독하다고 들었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설명서 안에 보면 어, 왜 그런가 하는 부분이 있어요. 어, 왜 독하다고 하는지. 그러면 주의사항을 알려주셨어요. 집에 와서 꼼꼼히 설명서를 읽어본 후 잘 발랐죠. 지금 제 발 잘 지내냐고요? 우선 설명서 읽어드릴게요. 자, 자, 바쁘실 텐데 할 일들 하시면서 들어주세요. 그러면 설명서 읽어보겠습니다. 라미실 원스, 외용액, 테르비나핀염 산염.
원료 약품 및 그 분량. 이 약 일 그램 중 주성분 테르비나핀 염산염 별규. 나 한 번에 되게 잘 읽지 않아요? 테르비나핀 염산염. 테르, 죄송합니다. 테르비나핀 염산염. 이게 주성분이래요. 염산자가 들어가서 그런지 뭔가 녹일 것 같은, 무섭다. 성상. 이 약은 무색투명 엷은 황색으로 에탄올의 특이한 냄새가 있는 외용액이다. 효능 효과. 트리 투 <laughs> 영어예요. 여러분 아시죠? 저 영국 유학파 발음 영어 긴 단어 못 외우는 거. 근데 이거 더 못 읽겠어요. 아, <clears throat> 피부 사상균에 의한 피부 감염증, 족부백선, 발백선증, 무좀, 십오 세 이상의 청소년 및 성인의 한함. 여기 나오죠? 약이 독한 거야. 십오 세 미만한테는 쓸 수도 없는 약이랍니다. 성인들만 써야 하고요. 용법, 용량. 이 약은 단 일 회 적용한다. 이 약은 단 일 회 적용한다. 적용 전에 환부를 깨끗이 씻고 완전히 건조시킨 후 환부와 그 주위가 충분히 적셔지도록 충분한 양을 바른다. 진균, 곰팡이, 진균이 곰팡이래요. 진균의 완벽한 치료를 위해서는 병소, 병소는 아픈 부위를 말하고 있어요. 병소가 나타나지 않은 쪽 발이라 할지라도 양쪽 발 모두에 적용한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약사님께서 주의사항을 주셨던 게 이거예요. 제가 발가락 그 사이 한 군데만 그렇게 가려웠다가 빨개졌다 그랬을 뿐이거든요. 고기만 이렇게 바르면 되는 줄 알았더니 이 약은 좀 특이한 게 발 전체를 적시듯이 다 발라야 되고 아무런 증상이 없는 오른발도 다 같이 그렇게 발라야 하는, 이게 되게 강조돼서 굵은 폰트로 인쇄가 되어 있어요. 이 약을 발가락 사이 모두 얇게 펴바르고 발바닥 전체와 발바닥으로부터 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까지 이 약을 적용하며 일, 이 분간 건조시킨다. 이 약 적용 시에는 문질러 바르지 않는다. 사용 후에는 손을 깨끗이 세척한다. 이거 봐. 독한가 봐. 확실히 손도 깨끗이 씻어야 하고, 이 약의 효과를 높이려면 적용 후 이십사 시간 동안 씻지 않고 그대로 둔다. 이 부분도 강조하셨던 주의사항이었어요. 일 주가 지난 후에도 개선의 징후가 보이지 않으면 의사나 약사와 상담한다. 만약에 전혀 나아지지 않으면 꼭 상담하세요. 자, 그러면 사용상의 주의사항. 일. 다음 환자에는 투여하지 말 것. 일. 테르비나핀. 잘 읽는다 했어. 음, 잘 읽는다 했다. 음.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일. 테르비나핀 및 이 약 성분에 과민증 또는 그 병력이 있는 환자. 이걸 내가 과민증이 있는지 그런 걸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아냐고. 제가 오늘 지금 공복이라 그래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 번. 임부 또는 임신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부인 및 수유부. 이거 봐, 독한 것이야. 임신 가능성, 임신을 준비하고 있는 여성분들. 그리고 수유부, 수유부는 아기 젖을 먹이는 그런 어머니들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 분들은 안 된답니다. 삼. 유소아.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십오 세 이상이에요. 이. 이상 반응. 이. 이상 반응. 피부의 두드러기, 발적, 홍반, 가려움, 자극감, 국소의 접촉 피부염, 피부박리, 자통, 작열감이 적용 부위에 나타날 수 있으며 이러한 증상이 나타날 경우에는 투여를 중지한다. 발적은 충혈되어 붉어짐, 홍반은 붉은 반점, 그리고 피부 박리는 벗겨지는 거 말하는 거고, 자통은 찌르는 것 같은 통증을 말한대요. 그리고 작열감은 화끈화끈 거리는 거를 말합니다. 이 어려운 말이 되게 많네요. 너만 어려울 수 있어. 그럴래나. 아, 삼 번. 일반적 주의. 일. 과도한 자극이 나타나거나 더 심해지면 투여를 중지하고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한다. 이. 이. 의사의 지시가 없는 한 밀봉 붕대법 또는 포장법을 사용하지 않는다. 이거 바르고 나서 뭘 싸매지 말라는 이야기 같아요. 삼. 이 약에 대한 반응이 나타나지 않으면 진균학적인 검사를 실시하여 다른 병원균의 병원균. 에휴, 발음 너무 안 좋죠, 저. 어떡하지? 혀가, 혀에도 살이 쪘어. 뭐 다이어트를 내가 계속하는, 어머, 갑자기 다이어트 타령을 죄송합니다. 다시 읽어볼게요.
이 약에 대한 반응이 나타나지 않으면 진균학적인 검사를 실시하여 다른 병원균에, 어, 어떡해. 자꾸 이 병원이야? <laughs> 뭐야. 검사를 실시하여 다른 병원균에 의한 감염 여부 확인 후 다른 항진균 요법을 시행한다. 사. 에탄올 등의 알코올성 기제가 국소자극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영아, 영아는 젖먹이나 갓난아기를 말합니다. 유아 또는 점막 부위에 이 약 투여 시 주의한다. 오. 손상되지 않은 피부에 있어서 이 약의 재흡수율이 낮아서 전신적 효과가 나타날 가능성은 희박하나 상처 부위, 넓은 부위, 영아의 경우에는 전신적 효과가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한다. 기본적으로 그 아까 말했던 그것만 지키면 될 것 같아요. 십오 세 이상한테만 사용해야 하고, 사. 임부 및 수유부에 대한 투여. 일. 동물에 대한 생식독성 실험에서 태자 독성의 위험성이 보고되지는 않았지만 임신 중에 투여에 관한 안전성이 확립되어 있지 않으므로 임부 또는 임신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부인에는 치료상의 유익성이 위험성을 상회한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만 투여한다. 이. 이 약은 모유로 분비되므로 이 약을 투여 중인 수유부는 수유를 중단한다. 와, 그렇구나. 그러니까 임신에 관련된 분들은 그냥 쓰지 않으시는 걸로. 오. 소아에 대한 투여. 본 제품은 십오 세 미만의 소아에 대해 안전성 및 유효성이 확립되어 있지 않으므로 이 약을 십오 세 미만의 소아에 투여하지 않는다. 유소아에 대한 사용 경험이 적다. 그러니까 임부나 소아에 대한 투여에 관한 이야기는, 설명은 음, 뭐 큰 탈이 난 적은 없었지만 안전하다고도 장담을 못한다, 뭐 이런 이야기 같습니다. 어쨌든 사용하지 않는 걸로 해주세요. 실수로 이 약을 복용한 경우에는 위세척 등의 적절한 처치를 한다. 절대 드시면 안 되겠죠? 사고는 일어날 수 있는 거니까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칠. 적용상의 주의. 일. 이 약은 외용으로만 적용한다. 이. 안과용으로 각막, 결막에 사용하지 않는다. 실수로 눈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충분한 양의 물로 완전히 씻어낸다. 삼. 손톱, 두피, 입주위 및 질 부위에 사용하지 않는다. 사.
자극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균열, 갈라짐, 미란, 짓무른 부위에는 주의하여 사용한다. 음. 팔. 저장상의 주의사항. 일. 어린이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한다. 이건 항상 우리 어린이들 소중하니까요. 어른들이 잘 관리해 주시고요. 이. 십오에서 삼십 도씨에서 보관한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약품이랑 분량, 성상, 효과, 용법 용량, 발음, 용법 용량, 용법 용량, 사용상 주의사항 등 라미실 원스 무좀약입니다. 관한 사용설명서를 읽어보았어요. 잘 들으셨나요? 지금까지 라미실 원스 무좀약, 무좀약입니다. <laughs> 무좀약 제가 사용한 사용설명서를 읽었습니다. 아, 제 발은 아주 즐겁게 지내고 있답니다. 물론 너무 작다발, 네모발이라 무거운 몸무게를 견디느라고 고생이지만요. <laughs> 이제 발가락은 더 이상 가렵지도 붉어지지도 않아요. 비싼 만큼 값을 하는 것 같긴 해요. 혹시 써볼까 하셨던 분들께 도움 되셨으면 좋을 텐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제 꽃샘추위도 물러가고 살짝 따뜻했다가 더울 날만 남았어요. 남성분들도 샌들 자주 신으시죠? 우리 모두 깔끔하고 건강한 발 만들어 보아요. 오늘 설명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